오늘 뭐가 궁금하십니까?
아, 오늘은 발리를 좀 배워.
어, 발리. 많은 분들이 발리를 어려워합니다. 다른 거는 원바운드로 딱 떨어져서 칠 수가 있는데 발리는 노바운드잖아. 지금 치시는 발리 기량이 백 점 만점에서 한 몇 점 정도로 보세요?
삼십 점이면 많이
아, 진짜. <laughs> 바로 가서 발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렇지. 그렇게 갖고, 그렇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렇지. 삼십 점은 조금 넘는 것 같고 한 삼십사, 오 점에서 사십 점은 되겠다 보니까. <laughs> 보니까 라켓 면이 없으시다고. 다, 다시 한번 볼까요? 어. 우리가 이제 발리를 하는 데 있어서 대개 아마추어 분들이 손목으로 요렇게, 어? 본인 생각에는 요렇게, 요게 요런 모양으로 맞추, 맞추는 게 가장 쉬우니까 요렇게 맞췄다가 본능적으로 공이 안 넘어갈 것 같으니까 요렇게 손목을 지금 돌리시는 거라고. 요게 가장 면이 지금 좋으시잖아. 그죠? 근데 요 상태로 하자니 네트에 걸릴 것 같고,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요렇게 돌린 거라고. 그러니까 폼이 생각보다 본인이 힘을 가하는 것만큼 스피드도 안 나고 안정감도 많이 떨어집니다. 준비 동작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대개 아마추어 분들 준비 동작이 요런 자세를 많이 취합니다. 요 자세는 나쁜 건 아닌데 자세를 이렇게 낮출 때는 요, 요렇게 주먹과 손이 몸에서 좀 떨어지는 게 일리는 있어요. 어떤 때는 조금 이제 세월 쓸 때가 있어. 요렇게 서도 자세는 좋은 거예요. 요, 요렇게 섰을 때는 요 주먹이 요렇게 와서 붙는 게 좋아. 떨어지면 어색하지. 제가 한번 자세부터 봐드릴게요. 게임을 한번 이렇게 낮추는 자세가 있어요. 그러면 이 채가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안 돼요. 이럴 때는. 이럴 때는 앞에다 놓고 쳐야 돼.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그래서 앞에다. 그렇죠. 잠깐만, 다시 됐어요. 여기서 준비 자세에서 지금 잘하신 이, 사, 이 상태에서 아까는 여기서 보면 뺄 때 요렇게 뺐죠.
네.
요렇게 빼죠. 요렇게 맞추셨어.
네.
어, 요렇게 맞추셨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요렇게 깠다고.
네.
그죠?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내가 딱 테이크백을 했어. 그리고 주먹이 이렇게 있는 것보다 약간 앞에 있어야 돼. 있고 내가 봤을 때 내 눈으로 요 라켓면이 조금 보이는 게 좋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요게 약간 보여야지만 맞을 때 요렇게 맞아서 공에 스핀, 역스핀이 걸려서 소프트하게 밀고 나오기가 좋지, 요렇게 되니까 자꾸 이렇게 손을 돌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내 눈에 어때 지금? 지금 보입니까?
네.
요렇게 해서 한번 해볼까 그럼? 그렇지. 그렇죠.
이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공이 와서 맞는 느낌.
맞는 느낌, 그렇지. 여기서 힘만 가, 힘이 가면 세게 가는 거고, 여기서 죽이면 드롭샷이 되는 거야. 여기서 똑같은 폼에 놓고 이렇게 놓고 죽이면 짧은 볼, 힘을 가하면 긴 볼. 응? 이렇게 짧은 볼. 내가 down the line으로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주먹이 이렇게 나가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down the line. 주먹이 이렇게 나가죠. 크로스 발리는 뗐다가 이 헤드가 주먹이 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왜냐면 방향이 크로스니까. 자, 볼까요? 자, 크로스 볼까요? 이렇게 안으로. 크로스는 안으로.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야지만 크로스 발리가 맞는 거죠.
어, 열심히 연습하면은 이제 발리를 좀 안정적으로 받아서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어.
네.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장 발리의 핵심적인 건 테이크백 했을 때 맞는 면이 내가 내 눈에 약간 보이게 하는 거. 그거만 꼭 잊지 않고 참고하시면 발리가 아주 쉬우면서도 연습을 좀 많이 하시는 게 제일 일 번입니다.
네.
아무리 뭐 좋은 스킬을 해도 연습 부족하면 안 돼요. 연습 많이 하셔갖고 좋은 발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